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니초코입니다.
우리는 미니딸기야.
저희가 오늘은 메카니멀을 소개할 거예요.
네, 시작할 건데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전부 메카니멀
첫 번째 전보 메카니멀 네오.
이렇게 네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어,
속성은 여기 앞에 있어요.
앞에 그리고 변신을 보여줄게요. 여기도 자석이 있고요. 자석으로 변신할 거예요. 자, 로보트
자, 네오는 로보트고요. 아, 그리고 저희 카드 소개는 안 할 거, 안 할게요.
속성 블루랜드예요.
속성은 블루랜드네요.
좀 이따 다시 배틀을 시작할 거예요. X보다 세요 더. 이번엔 두 번째 메, 전보 메카니멀 X.
네? X!
속성은 여기쯤에 있고 여기.
속성은 여기 뒤에 있고,
그리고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집게를 타고 있어요. 메카니멀 고 집게.
그런 거 하지 말고. X 블랙미러네요.
블랙미러.
잠깐만요. 속성을 보여드릴게요.
음.
자세히. 어, 엄마야. 어디 갔니, 속성아? 안 보이네. 여기, 네.
블랙미러. 여기, 여기도 에반 자세히 보여줄게요.
자.
블루랜드.
아, 그리고 저희는 메, 이렇게 전보 메카니멀은 두 대이고, 이제 세 번째 그냥 메카니멀 슈마.
슈마. 세상 메카니멀 중에서 메카니멀 중에서 제일 빨라요.
그냥 메카니멀은 첫 번째고요. 메, 자, 메카, 자, 메카니멀 변신!
띵. 와, 속성은 블랙미러예요.
어디, 자, 속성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는데 어디다?
어, 그 화질이 좀 잘 안 좋네. 됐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메카니멀 베노사.
두 번째 메카니멀 베노사. 베노사는 뱀으로 변 코브라, 킹코브라랑처럼 꼬리가 길고 블랙미러.
킹코브라 모양으로 변신합니다. 블랙미러 속성 보여드릴게요. 속성 블랙미러 확인됐고, 이거는 킹코브라 모양이에요.
아이고, 이거 이렇게 세게 누르면 진짜 아파요.
됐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메카니멀
세 번째 아니면 지옥의 목소리는 도깨비 무관
미 무관! 도깨비 모양으로 변신하는 무관이고요. 변신 빨간색이에요. 속성은
블랙미러.
블랙미러. 잠깐만요. 화질 블랙미러 확인되셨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메카니멀 타돌.
네 번째 메카니멀이죠.
가자, 네 번째 메카 메카니멀 타돌.
미니딸기님. 네 번째 그냥 메카니멀 타돌.
타돌은 등껍질이 등껍질이 딱딱해서 잘 안 부러져요.
속성은 팔 쪽에 있어요.
근데 다리가 잘 부러져요. 한번 변신해볼까요?
자, 변신해볼까요? 어, 타돌 머리 나왔다.
그럼
이거 귀여워라, 타돌.
속성 블랙미러. 속성 블랙미러예요.
잠깐만요. 블랙미러가 어딨니? 어, 속성아? 속성아 어딨니?
여기 있잖아. 팔에 있는.
아, 여기 팔에 있군요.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블랙미러 확인해 주셨어요.
아주 큰 블랙미러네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메카니멀 캉시 흰색이고요.
다섯 번째 메카니멀 캉시. 그냥 화이트. 화이트걸요. 독거리처럼 생겼어요. 화이트여서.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변신.
변신.
오, 날개 나왔네요. 오, 캉시는 중국에 많이 있어요.
캉시다. 으악, 캉시. 자, 메카, 어! 레드올이네요. 레드올 메카니멀 속성됐고, 이제 변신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 무관.
무가 띵파를 한 점 접고 이렇게 하고 다리를 이렇게 하면 끝.
무관의 변신 모습 참 쉽군요. 자, 그 다음, 캉시.
캉시가 더 쉬워요. 캉시는 끝.
네, 천천히 들으세요, 민딸기님. 자, 두 번째, 타돌. 이렇게 머리.
짠! 자, 짠!
베노사. 슈만. 오, 빨리 끝냈군요. 자, 두 번째, X. X는 좀 어려워요.
X는 조금 좀 시간, 시간이 좀 어려워요.
이렇게, 좀 복잡하죠? 됐다, X. 자, 마지막, 네오.
찍 하고,
네, 변신하기 쉽네요. 자, 전보 메카니멀 네오 변신 완료. 자, 이제 메카니멀 배틀을 할 건데요. 자, 먼저 미니딸기님 메카니멀 두 대 골라주세요. 이 대 배틀이에요.
음,
전보 메카니멀 한 대.
X하고 하나는 베노타드 돌리겠습니다.
네, 저는 당연히 전보 메카니멀인 네오를 고르고요. 두 번째로는 좋아하는 타돌. 어머야.
얘네들은 심판이
<laughs> 자, 이제
됩니다. 카드를 두 장씩 보, 갖고,
자, 먼저 한 명, 한 개씩 배틀할 건데요. 자, 카드를 이렇게 빼고 하나씩 어떤 거 먼저 하실 거예요? 카드 두 장 고르고
당연히 이렇게 해야지. 아니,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
누나 거야, 이거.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조용히 해. 자, 배틀 저는 자, 타돌 메카니멀.
메카니멀.
어머야.
<laughs> 으아!
변신해버렸어요. 아, 미리 변신했는데 다시
이십 점.
메카니멀 고!
오, 삼십 점!
어, 삼십 점! 아, 뺏겼네요.
카드를 뺏겼어요. 그리고 한 명이 또 나갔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캉시 제가 걸었고요. 자, 다시 이번에는 네오 대 X. 자, 메카니멀 고!
아니, 고! 삼십, 이십,
삼십, 이십, 와! 메카니멀을 뺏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다 메카니멀 하나씩 가지고 있고요.
당연해.
두 대씩 또 제가 전범 메카니멀 두 대,
이건, 이, 얘, 이걸 한 개씩 뽑아주세요.
두 대. 저 그리고 저기에 있는 베노사와 타도는 이 미니 딸기님이 가져왔어요. 마지막 세 줄을 빨리 차지해야 되는데요. 자, 이제 저는 캉시 고릅니다.
아니, 아니, 무관 걸립니다.
자, 이제 여기서 배틀이 이긴 사람이 캉시를 가져, 아니, 이거 슈마를 가져가서 메카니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누나 거.
자,
맥, 아니, 변신 안 되면 빵점이야. 메카하니 말고.
메카니멀 고! 어, 저는 사십과 사십.
다시 무광!
동점! 그래서 삼, 다시 카드를 놓고 다시 대결해야 돼요.
다시 카드가 맨 마지막에 놓고,
동점이에요. 음, 나를 위해 이렇게, 나를 갖고 이렇게 싸우더니 기분 좋군! 뭐야, 어구, 슈마, 넌 변신하면 안 돼. 넌 변신하면 안 된단다, 아직. 자, 여기 다시.
이건 내 카드, 나 카드.
자, 무관, 아니, 아니, 무관대 캉시.
메카니 말고 이십, 사십 점!
메카니멀 고! 어, 이십 점. 사십 대로 미니딸기님이 이거 얘를 가져왔어. 너 메카니멀이 많아졌어요. 근데 저 미니초코가 더 이길 것 같죠?
슈아가
X와 네오를 가져갔고 저기에는 이 정도.
와, 그렇게 카드가 나왔네요. 삼십 점.
자, 그러면은 이제 메카니멀 배틀 끝났고요. 구독이랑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안녕!